예, 여러분, 키메라토큰이고요. 예. 이번에 만들 컨텐츠는 제가 전 영상에서 예고했듯이 예, 스파이더맨 관련이라고 했죠. 예, 바로 아이언 스파이더의 마크, 그 거미 마크 있잖아요. 예, 거미 마크를 만들, 그 아크리액터 같은 형식으로 만들 겁니다. 자, 이미지를 보시죠, 여러분. 자, 출처는 여기 이렇게 블로그 조씨 아저씨네의 님의 크레이지토이 아이언 스파이더 리뷰 사진입니다, 여러분. 네이버에 들어와서 한 거고요. 이렇게 마크, 이 마크를 이제 이 종이 있죠. 이 종이에 그리는 작업을 먼저 할 겁니다. 일단 이 종이에 이 스케치를 먼저 하고, 일단 스케치를 먼저 해야 됩니다, 여러분. 스케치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케치를 할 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이 이미지 있죠. 이미지에서 그 다리는 여기 짧은 쪽 있죠? 이 짧은 쪽까지 하는 거고, 이 앞다리 같은 경우는요, 앞다리도 여기까지, 여기까지죠. 이 커트라인을 자세히 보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어깨 라인, 관절 피규어 같아서 여기 있죠? 관절 피규어들이 가진 이 관절 쪽 라인을 보시면요, 딱 여기 중간에 살짝 중간에 모양이 찍어져 있죠? 여기까지만 이렇게 그려주시고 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어지는 건 이제 무늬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일단 기본 틀을 잡으면요, 이제 지우는 작업을 하고 도색 작업을 합니다. 자, 이렇게 기본 스케치가 끝났으면은 이제 색칠을 할 겁니다. 예, 색칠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됐죠? 예, 여러분들 이렇게 색 작업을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요, 이제 테이프로 코팅을 한번 할 겁니다. 왜냐면 조기로 하면은 이 연필 자국도 그냥 이 상태로 오래 두면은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살짝 변색도 되고 좀 흐려지고 그런 이유와 잘 찢어지기 때문에 테이프 있죠? 테이프로 여기다 좀 붙여서 코팅할 겁니다. 이렇게 이제 앞뒤 테이프로 코팅을 모두 완료하면은 이 뒤에 양면 테이프를 붙일 겁니다. 이렇게 뒷면에 양면 테이프 붙이고 스탠드 위로 올려줄 겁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키메라토큰입니다. 예, 드디어 이렇게 완성해주시고 뒤에 이렇게 양면 테이프도 붙어있죠? 이제 양면 테이프 떼고 부착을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 제품 잘 안 보여. <laughs> 내려가서 이거 떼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거 뒤에 양면 테이프 뗐고요. 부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예, 이렇게 아크릴리토 마냥 이렇게 또 붙여주면요. 예, 이 끝입니다. 예. 예, 이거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고, 예, 마블도 어느 정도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것도 만들고 싶어졌던 것 같네요. 근데 이거 <laughs> 저 때문에 이 테이프 코팅을 해도 찢어진 많이 이렇게 따다닥 하면은 하시니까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편집까지 하면 11시쯤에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진짜 늦게 올라가는 거 좀 죄송합니다, 진짜. 드라마 정주행하는데 딱 마지막 회가 딱 녹화 시간이어가지고, 아, 이것만 보자 하다가 이렇게 됐네요. 예. 제 쇼 버튼과 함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